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파 광질 레몬을 위해서 레몬 관련된 버프 있으면 무슨 쿠키든지 집는다. 이번엔 용감한 쿠키 나와도 무조건 집는다. 오, 뭐야. 뱀파이어 챌린지 어림도 없다. 속도가 칠 퍼센트 줄어들고 충돌 피해 오십 퍼센트 감소인데? 속도 너무 느려져서 안 뽑죠? 촤촤 패스! 장파광질 아이템 지속시간 증가, 이동속도 증가. 뭐라도 줘봐. 에픽 금음달! 캡틴 아이스. 캡틴 아이스의 에픽 금음달이면 가져가자. 자, 퀘스트 받아줍니다. 금음달 삼백 개 모아오기. 놀랍게도 캡틴 아이스는 절대 자력이 있어서 금음달 젤리가 다 끌려옵니다. 편안해 편안해. 역시 캡틴이다. 벌써 이억 점? 어, 점수도 나쁘지 않은데? 보물도 나쁘지 않아요. 보물도 저금통 혼자서 트롤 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삼 에픽 보물이라 이거 열일합니다. 그래도. 아니 이거 엔진이라서 혹시, 아 이거 좀만 더 가면 맛있는 구간 나오는데 이제 곧 나오거든요? 이제 곧? 아 아깝다. 야 이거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만약 막변에 지장이 안 가면 그 한 번 빠집시다. 저건 좀 중대사항이야. 근데 보물이랑 그 마탕 때문에 한 번 빠지는 거 좋은 선택은 아닌 듯? 이대로 넘어가죠. 그냥 금음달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 다음 능력 쓰기 전에 두 번 빠져야 돼. 여기다! 좋았어. 두 번째는 여기 깔끔. 아 저거 자, 오케이. 깔끔 깔끔 깔끔. 좋아요. 두 번 빠져가지고 흩날리는 금음달 좀 먹어볼까? 가자. 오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었다. 막변까지만 깔끔하게 바로 가줍시다. 막변 깔끔. 이것 때문에 저거 십삼 등 이기면 기분 개 좋을 듯. 오 이겼어. 파락 점프. <laughs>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삼백칠십 올랐죠. 퀘스트 클리어. 두 번째 퀘스트 금음달 오백 개 모아오기 받아줍니다. 오 레전더리의 소리? 누구지? 마음 편히 굴릴 수 있겠네요. 고맙다. 오 뭐야, 에픽 금음달과 레전더리? 아 천사도 좀 미션 깰 거면 다이노. 근데 얘는 미션 점수를 이미 들고 있어. 천사로 갑시다. 아니 금음달 점수 왜 이렇게 세죠? 에픽 금음달 벌써 세 개. <laughs> 퀘스트는 잘하면 깨질 것 같긴 해요. 일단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너스 타임. 몰래 있는 보탄까지. 여기가 금음달이 많이 나와서 지금 점수가 좀 세거든요. 천사 오억 간다. 전상의 별 능력 부활도 아직 남아있어서 점수 좀 기대해봐도 될 듯. 좋아, 삼억 달성. 우리 등수 올라가자. 이 등수 천사 뽑고 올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퀘스트까지 깨지면 진짜 개좋고. 부활 체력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전상의 별이 그 선달, 이달 둘 다 부활시켜주는 펫이라서 부활량은 좀 적어. 봐라. 아 까비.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야 깨진다. 좀만 더! 좀만 더! 그래!
오케이, 퀘스트 클리어. 아니, 천사 오억. 진짜 오억 찍었어. 발악 점프. 아우, 야, 칠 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삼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퀘스트 클리어. 마지막 퀘스트도 받아주고. 굴려 굴려 굴려. 오른쪽? 아, 이거 좀 애매해. 굴려! 티라미수? 아, 이거 티라미수 한번 뽑고 가야겠는데? Reroll 한번 남아가지고 장거리로 달리는 친구 하나 뽑고 갑시다. 금음달 좀 놓쳐도 돼 지금은. 오야, 야씨, 차, 차, 먹긴 먹는다. 먹긴 먹는다. 보너스 타임까지 들어가 줍니다. 체리보단 놓치면서 달리는 이게 맞아. 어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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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빨리 빨리 끝내, 빨리. 으씨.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서 맞기는 한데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금음달 없어, 금음달 없어. 이거 좀 멀리 가가지고 마지막 퀘스트 깨기가 좀 더 용이하죠. 그래서 한 번 더 돌리는 것보단 그냥 티라미수 가져가서 퀘스트 클리어 각 보는 게 좀 더 좋아. 야, 눈 감아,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어, 그래도 끝나는 타이밍이 그 최악은 아니에요. 여기 있는 거 다 놓치면서 달리는 것보단 낫지. 오, 야, 편안하다. 괜찮다. <laughs> 거의 다 먹었죠 이번엔. 얼음 물고기까지만 딱 가주면 좋을 듯. 얼음 물고기까지 일단 왔어요. 펫은 안 터져. 이거 먹는다고 능력 발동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볼까? 펫 점수? 어, 잠깐, 이 정도 체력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끊을 거면 여기서 끊어야 되고 더 가면 다시 달려야 돼. 얼음 물고기에서 끊어야 돼서 일단 시도만 해보죠. 어, 이 정도 체력이면 그 무시하고 넘기기가 좀 그래. 체력, 체력 바가. 발악! 아, 까비. 발악해도 절대 안 되는 체력이긴 하네. 아, 근데 조금 조금 아깝긴 하다. 얼음 물고기 먹자! 찹, 차. 얼음 물고기 다 먹어주고 그만하기. 일단 점수 덮어 씌워주죠. 확인! 자, 사 번 주자 뽑아봅시다. 오, 무한바퀴 시간지기 개대박! 최고의 픽! 와, 맛있어 얼음 물고기. 야, 벌써 오천만 점이야 시작할 때마다. 퀘스트도 확실하게 깨지겠는데 이 정도면? 일 등 딱 기다려라. 일 등이랑 점수 차이 지금 좀 많이 심하게 나거든요. 시간지기로 최대한 따라잡아야 돼. 스테이지 칠에 그 소물약 두 개랑 맨 마지막에 보너스 타임 나오는데 그 보탐까지 가면 그냥 game over. 보여주자. <laughs> 저 시간지기까지 이기면 일 등이 나오겠죠? 일 등! 보탐 버프야 저거! 책장 날라오는 구간에서 대추를 뽑아? 반드시 이겨야겠다. 마지막 능력이죠. 좀만 더 가면 물약 있는데. 야! 아, 까비. 육억 오천사백 나와줍니다. 일 등이랑 점수 차이 몇 점이지? 사억 점. 오 번 주자 뽑으러 가자! 퀘스트 클리어! 여기서 점수 가장 높은 거 뽑으면 돼. 얘는 아니고. 굴려 굴려 굴려. 점수 개쩌는 아무나! 전갈? 일 등 이길 거면 얘로 안 돼. 굴려! 아, 모카 가오리라도? 보물 너무 구려 모카. 마지막 destiny reroll. 모든 걸 건다. 제발! 뭐라도 펜파! 펜파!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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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복숭아 가겠습니다. 어? 연금술사네? 십삼억 차이네. 연금술사로 구억? 상대가 좀 사기를 잘 쳤어. 달빛술사를 뽑은 게 좀 크다. 부활펫 돈은 다 모아놨어요. 오, 날먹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주 좋아. 편안한. 잘하면 왕보탐 각이 살짝 보일지도? 어? 보여주나? 느낌 있는데 느낌 있는데? 왕보탐 느낌!
제발! 야! 야! 이게 이게 그 아하하. 아, 이거 진짜 아까운데? 한 틱! 바로 그냥 <laughs> 씨 한 틱 달자마자 바로 그거네. 첫 번째 보탐에서 광속질주 안 먹고 나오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완준 해볼게요. 보탐 하나 때문에 대물약을 못 먹는 그런 참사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미리 검증은 해봐야지. 대물약 확정 확인. 점수 따라잡았어 거의. 뭐가 따라잡았나 하겠지만 원래 사억 점 차이 나는 거 지금 한 삼억 점밖에 차이 안 나니까 따라잡은 겁니다. 복숭아 십억 딱 나와주고 한 판만 다시 해. 아니 그냥 다 먹고 위쪽으로 피합시다. 능력 발동. 왕보탐까지 들어가 줍니다. 일 등 계속 꺼라. 십억 바로 달성. 역시 왕보탐이다. 여기 아, 아, 나 너무 너무 멀리 왔어. 아, 금은딸이랑 저 노란 곰젤리 먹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안 될까? 저기서 시작? 일단 육 번 주자 뽑으러 가보자. 좀 개쩌는 쿠키 안 뜨나? 일단 굴려. 아이템 지속시간 증가? 누구지? 아, 체스초코. 보물 괜찮은 대추? 대추로 만족하기 살짝 아쉽긴 해. 어, 대추로는 힘들어. 쌍남자식 크리스탈 reroll. 벌써부터 크리스탈 쓴다. 제발 잘 부탁드립니다. 아, 뱀파 뜨긴 했어. 첫 세팅 뱀파면 아, 가져가야 되는데. 가져갑시다. 어, 뱀파, 뱀파 일단 가져가. 시작 위치는 별로 안 좋아서 큰 활약은 못하는데 또 어느 정도 따라잡긴 해야 돼. <laughs> 일 등은 사십억? 칠억 점만 더 뽑으면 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근데 장파보탐 용가도 좋은데 금음달 많이 나오고 물약 많이 나오는 구간까지 뱀파가 가줘야 돼. 슬슬 보여줘야 된다. 뱀, 뱀파야. 한 번만 이겨보자. 유일하게 역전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이거 다음 주자로 가면 얼마나 저 사람이 뛰쳐나갈지 몰라. 이 게임 중에 한 번만, 한 번만 이기자. 아, 여기서 한 번 더는 아, 해줘야 되는데 각이. 여기까진가? 여기까진가? <laughs> 칠억 육천삼백 나와줍니다. 일 등이랑 점수 차이 사천? 아, 천만 점! <laughs> 겨우 따라잡았다. 칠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와, 제발! 누구 아무나 좋으니까 제발! 달빛술사! 금음달 젤리 점수 추가. 달빛술사! 금음달 젤리 점수 한 번 더 펌핑! 마법 수정을 건네주면 금음달 젤리 점수가 올라가죠. 자, 달빛술사를 뽑으면 무조건 나오는 확정 이벤트입니다. 달빛술사 점수는 약하죠. 그 뭐 리치 점수 개쩌는 그 픽들에 비하면 약하긴 한데 달빛은 버프가 좋으니까. 심지어 이번 달빛은 레어 금음달도 들고 있어서 이거 뽑은 것만으로 점수가 지금 십사만 삼천 점. 금음달 젤리 히든 퀘스트 깬 거야 지금. 보물도 좀 나빠서 그래요. 보물이 유효가 파도밖에 없고 트램은 쓰면 마지막 능력 발동 못해서, 트램폴린이 쓰면 능력 발동 못하는 이유가 게이지 차는 게 잠깐 멈춰요. 그래서 게이지 손실을 봐가지고 능력 발동을 못함. 자, 달빛술사 보여줘. 딱 한 번만 더 하자. 긴장되는 순간 발악 점프! 막변까지 깔끔! 발악 점프로 달젤리 챙겨주면서 거의 육억 점 가까이 뽑아줍니다. 이천오백 올렸네. 이천오백. 일 등이랑 일억 사천 또 벌어졌어. 팔 번 뽑으러 가봅시다. 아, 이제 뱀파이어도 없어가지고 좀 제대로 된 장거리 쿠키 나와줘야 되는데. 피자? 아니, 보물 너무 깔끔하게 들고 왔어, 피자가. 아, 근데 저걸로 일 등 이기긴 힘들어, 피자로. 굴려! 더 개쩌는 레전더리! 연금술사라도. 저 보물 세팅 연금술사? 한번 순방하고 가. 돈 나오는 구간이야. 피자 버리고 연금술사를 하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피자랑 그 연금술사랑 점수 똑같음. 여기에서 연금술사 딱 시작하는 거 아니면 안 고르는 게 맞아요. 오케이, 돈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어, 잠깐, 이거 흑마늘이면 할만한데? 흑마늘은 그래도 장애물 못 부수잖아. 연금술사 보여주자. 와, 일 등까지 차지해줍니다. 지금 빨리 벌려놔야 돼. 저 사람 언제 사기칠지 몰라. 칠억 오천. 야, 연금술사 좀 세긴 세. 거품기까지 먹으면서 칠억 칠천오백 마무리. 키야, 일억 육천 내가 벌렸다. 구 번 가봅시다. 아, 장파보탐이 왜? 구 번 주자 장파보탐 근육? 나도 한번 해보자. 쟤도 장파보탐의 근육 뽑고 나도 장파보탐의 근육 뽑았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을지도? 물약펫이야 심지어. 장파보탐엔 장파보탐. 십 번 주자 바다유정 뜨겠지 뭐. 아, 몰라, 가. 뱀파이어도 뽑고 연금술사도 뽑았어. 근육까지 간다. 뭐야, 누구야? 아, 이동속도 낮추는 게 지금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아, 가자고? 아, 그래, 여기서 보너스 타임 점수 추가 버프도 좋아. 여기서 장파보탐도 받, 뽑았으니까 레어 등급 버프도 받아. 누구냐? 장애물 파괴 점수 증가. 구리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보탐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 덤벨 던지기에 신이 됐어요. 우와, 그래. 첫 번째 보탐 나와줍니다. 일단 저 사람은 이기고 간다. 자존심의 문제야, 자존심의 문제. 오, 그래, 맛있다. 두 번째 보탐 들어가 줍니다. 왕보탐만 나오면 될 듯. 날려! 덤벨! 보탐! 일 등 계속 거라. 우리 장파보탐 근육이 간다. 던져! 아! 좋아요. 네 번째 보탐 들어가 줍니다. 이게 근육이지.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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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Good. 와, 보탐! 이 맛이지. 다섯 번째 보탐 들어가 줍니다. 근육맛 쿠키 초슈퍼 하드 캐리. 아, 일 등 역전해줍니다. 왕보탐, 지금 나온 왕보탐. 진짜 지금 나온 왕보탐인데. 하나, 톡! 톡! 야, 이게 안 떠. 육억 이천오백 일단 나와줍니다. 구 번 주자니까 세 판 꽉 해. 영보탐. 마지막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진검승부다, 진검승부. 아, 폭죽, 레, 레몬. 와, 이거 장파강질 없어서 레몬도 못 골라. 폭죽 좀 하남 잡히김. 폭죽이 잘 뽑아도 얼마나 잘 뽑겠어. 굴려 굴려 굴려. 가자, 레전더리. 다이너마이트 용사. 굴려 굴려 굴려. 제발 제발. Reroll 제발. 뭐라도. 아, 무화과. 무화과 오케이. 무화과로 갑시다. 칠억. 칠억은 해줄 수 있겠지, 무화과가. 다이노.
장애물들은 싹 다 부수면서 지나가네 진짜. 일 등은 못 뽑았지? 아, 크루아상. 크루아상인데 시간지기인 크루아상을 뽑은 것 같아요. 육십칠억. 좀 상대할 맛 나는 점수구만. 살려줘. 그리고 보탐 왜 아직도 안 나와? <laughs> 칠억 오천은 뽑아야 되는데. 능력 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이거 말이 돼? 아니 멈춰. 야 야 부숴 부숴. <laughs> 야 이게 아직도 안 나와. 능력 발동은 죽기 직전에 딱 되네요. 일단 부활 전에. 오, 보탐! 왕보탐이다, 왕보탐! 왕보탐 주려고 일부러. 부활도 남아있다. 가자! 하나. 와, 또 보탐! 그래, 이게, 이게 무화과지. 원래 이게 능력마다 이렇게 나와줬어야 됐어요. 근데 억까를 당한 거야, 억까를. 육억 육천에 부활 사용해줍니다. 장파보탐 근육. 장파보탐 닌자 나와도 고르는데 근육도 고르지. 야, 보탐 뭐 하나 튀어나왔다. 그치? 이게 정확하다니까, 보는 눈이. 무난하게 달렸으면 저 무한바퀴 크루아상한테 패배를 했겠죠? 역전해줍니다. 무한바퀴 크루아상 컷! 무난하게 달렸으면 저 사람한테 졌어. 뱀파이어 뽑은 거 보고 좌절했을 듯. 하지만 와하, 그래, 보탐 한 번 더 간다. 네 번째 보탐. 무화과는 신이다. 발악 점프로 막변까지 시켜줍니다. 보탐 하나 더 튀어나오면 십억인데? 까비. 아, 좋아요. 구억 천만 점으로 일 등 달성해줍니다. 육십구억. 꼼짝없이 질 뻔했는데 장파보탐을 직접 들고 온 근육으로 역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달리기 여기서 완료. 깔끔한 일 등. 근육에 캐리했다 이번 판은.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